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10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빛나 인사드립니다. 제가 작년에 장청소 영상을 올렸는데 아주 많은 분들이 보시고 변비에서 탈출하셨다는, 정말 고맙다는 댓글이 아주 많았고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댓글이 아주 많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댓글 질문하는 게 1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질문들이 계속 올라와서 영상을 다시 업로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작년에는 죽염물을 먹고 장청소한 느낌과 경험, 그리고 저희 가족들이 장청소한 거에 대한 얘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장청소하고 모든 것이 100%라는 건 없잖아요. 그래서 잘 안 되신 분들의 댓글, 그리고 또 물을 먹기가 힘들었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좋더라는 댓글, 그러니까 댓글을 가지고 제가 공부한 것도 많고 배운 것도 많습니다. 그것을 토대로 해서 오늘 제가 장청소하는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변비 있으신 분은 정말 제가 가르쳐드린 대로 하면 정말 변비 없는 세상에서 아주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정말 어떠한 약을 드시고 별의 별거 좋다는 걸 다 해봤지만 70평생을 변 한 번을 제대로 못 봤는데 세나 덕분에 내가 이렇게 변을 보고 요즘 너무 행복하게 사신다는 70대 넘으신 어르신들의 댓글도 아주 많았고요. 그리고 정말 어떠한 짓을 해도 변을 보질 못해서 정말 죽을 것 같았는데 이러다 변을 못 봐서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세나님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 정말 변기가 막힐 정도로 변이 나와서 정말 너무 시원했고 자주 해야겠다라는 그런 댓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청소를 얼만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장청소 후 어떻게 하면 다시는 변비가 내 몸에 오지 않는지에 대한 것까지 얘기를 될 수 있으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 영상이 좀 길더라도 변비가 있으신 분은 끝까지 정확하게 보셔야 변비에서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장청소 하는 법부터 해드릴게요. 자, 장청소 할 때 죽염하고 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 1.5리터의 물로 해야 되는데, 요즘은 춥기 때문에 찬물로 하시면 안 되고요. 뜨거운 물 반을 부시고 또 차가운 물 반을 넣어서 물을 따뜻하게 만드는 겁니다. 한 50도에서 55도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뜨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또 벌컥벌컥 마실 수 있는 온도가 아니어서 먹기도 아주 좋고 이렇게 해서 물을 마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게 1.5리터의 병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은 지난번에는 직접 시연을 했는데 직접 시연은 안 하고 어떻게 하는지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12시간 정도 공복 시간을 가져야 되고요. 적어도 9시간에서 10시간까지의 공복은 가져야 되고요. 저녁 8시쯤 저녁을 드셨다면 주무시기 전에 물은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다른 음식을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입을 깨끗이 헹궈내고 이제 물을 드시면 되는데, 지금 이게 물을 할 때 저도 이건 구독자님들 댓글로 배운 겁니다. 처음에 할 때는 저는 항상 생수를 따뜻하게 해서 했는데 구독자님이 생수로 하니까 너무 먹기가 힘들었고 보리차에 마시니까 너무 좋다고 마시기가 좋았다고 그러신 분이 있으셨고요. 또 어떤 분은 보리차도 힘들어서 빨대를 가지고 드시니까 정말 토하지도 않고 잘 드셨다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작하시면서 아우 너무 짜고 못 먹겠다 싶으시면 꼭 보리차로 하시고요. 그리고 빨대로 한번 드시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5리터의 물을 너무 많아서 못 먹겠다는 분이 계셨고요. 그래서 먹다 도중에 중단을 하고 1리터만 마셨는데 장청소에 성공하셨다고 아주 기분 좋게 댓글을 다신 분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1.5리터의 죽염물을 타 놓으시고 도저히 1리터 정도 먹고 도저히 토할 것 같고 못 먹겠다 싶으면 1리터만 드셔도 장청소가 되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1리터만 드시고 하셔도 되고요. 될 수 있으면 1.5리터를 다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1.5리터를 다 먹으려고 했는데 한 잔 정도 남겨두고 또 그거 마시다가 토하시는 분도 계시다고 하셨거든요. 그렇게 정말 도저히 못 먹겠다 하면 한 잔 정도 남기셔도 됩니다. 최소한 1리터는 마셔야 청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늘상 1.5리터로 했기 때문에 1.5리터로 가르쳐 드렸는데 1리터로도 되셨다는 분들이 많으니까 정말 힘드신 분들은 1.5리터 타 놓고 정 못 드시겠으면 1리터만 드시고 기다려 보세요. 그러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게 1.5리터의 물인데 여기다 죽염을 넣는 겁니다. 죽염을 30g을 넣어야 되는데 30g의 죽염은 밥숟갈로 얼마가 되느냐고 물어보시는 댓글도 아주 많았어요. 근데 밥숟갈로 하면 어떻게 하면 12g, 13g 나오고 10g을 정확히 달기는 아주 어려웠어요. 그래서 다이소에 가시면 이 작은 저울 5,000원이면 구매할 수 있거든요. 한번 사놓으니까 요긴하게 써지더라고요. 이거 꼭 구매하셔서 정확하게 저울로 달아서 30g을 1.5리터의 물에 이렇게 넣고, 저는 하지는 않을 거니까 이 죽염을 넣지는 않을게요. 이 30g을 다 넣고 수저로 휘휘 저어서 죽염을 완전하게 녹여주세요. 녹여주신 다음에 이제 이 물을 마셔야 되는데 컵으로 한 컵씩 드시면 됩니다. 이 따뜻한 물을 이렇게 한 컵을 물에 따라서 200ml를 따라 주세요. 200ml를 따라서 이 물을 마시는데 너무 빨리 급하게 마시면 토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물을 아주 천천히 한 모금 한 모금씩 마셔도 30분 안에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 30분에 못 마시면 40분까지 드셔도 됩니다. 3, 40분 안에 이 물을 다 드셔야 됩니다. 다 드시고 이제 다 먹었다고 이제 가정을 할게요. 제가 이 물을 다 먹었습니다. 이렇게 먹고 나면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15분에서 20분 정도 지나면 배가 살살 아파옵니다. 아파오면서 화장실에서 빨리 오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그때 가서 화장실에서 일을 보시면 그때는 아주 변이 나옵니다. 딱딱하게 굳어서 못 나오는 변이 정말 폭포수가 나오듯이 펑 뚫고 나옵니다. 그렇게 한번 나오고 이제 나면 이제 또 안 나와요. 그러면 나와서 그때는 이제 죽염물을 드시는 게 아니고 그냥 보리차 맹물을 드시는 겁니다. 이때도 꼭 200ml 한 잔을 드셔야 됩니다. 200ml 한 잔을 드시고 나면 또 화장실에서 오라고 또 금방 부릅니다. 그러면 또 그때도 화장실에 갔다 오셔서 물 한 잔을 또 마셔야 돼요. 그리고 장청소를 해보면 보통 4번에서 5번 정도 화장실을 가는데 4번을 갔다 오시면 맹물을 4잔을 꼭 드셔야 되고 5번을 갔다 오시면 5잔을 꼭 드셔야 됩니다. 사람에 따라서 어떤 분은 10번을 갔다 오셨다는 분도 계셨어요. 그분은 또 이거 10잔을 꼭 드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끝난 건지 모르잖아요. 끝날 때는 처음에는 변으로 나오고, 두 번째는 변이 조금씩 섞으면서 아주 설사처럼 나오고, 세 번째는 물이 나오는데 아주 누런 물이 나오면서 물이 옅어지면서 마지막에는 아주 맑은 물인데 거품이 조금 섞여서 나와요. 많이는 아니고. 그러면 장청소가 다 된 겁니다. 그러면 그때도 화장실에서 나오셔서 200ml 물 한 잔을 꼭 드셔야 됩니다. 그러면 장청소가 다 끝난 거예요. 그렇게 장을 다 비워내고 나면 아주 개운하고, 저 같은 경우는 약간 피곤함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잠을 자면 정말 아주 깊은 잠을 자요. 꼭 따뜻한 데서 주무셔야 합니다. 그렇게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자고 일어나면 정말 몸이 날아갈 듯이 아주 가볍습니다. 그때 식사를 하시면 되는데 보통 평소에 드시는 일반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잠이 안 와서 잠을 안 주무시는 분은 1시간 반에서 2시간 지난 다음에 이렇게 일반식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식사를 하시고 나면 아주 몸이 가볍고 날아갈 듯이 저 같은 경우는 가벼웠어요. 그리고 댓글에도 그렇게 가벼웠다는 분들이 더 많았는데 가끔은 머리가 아프다 하시는 분도 있으셨고요. 자고 나니 얼굴이 좀 뚱뚱 부었다. 그리고 몸무게가 조금 늘은 것 같다라고 그런 댓글도 있었어요. 근데 몸무게가 늘은 건 아니고 잠시 동안 조금 몸무게가 늘은 거지 그게 살찐 건 아니라서 하루나 이틀 지나면 몸무게는 정상으로 돌아오고요. 붓는 분들도 첫날만 붓지 그 다음 날은 붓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가장 많은 게 토해서 이 물을 못 드시고 장청소를 못 해 하셨다는 분들이 있어요. 한 잔 마시는데도 그냥 다 토하고 토해서 못 하신 분들은 대부분 물어보면 평소에 저염식에 물을 많이 드신 분들, 1.5리터에서 2리터 드신 분들이 물을 드시지 못하고 다 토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소금물 먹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소금물 먹는 연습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다시 얘기할게요. 그리고 제가 10시간에서 12시간 공복 가지라는 얘기 했지요. 지금부터 그러면 물은 이제 장청소를 다 하고 나신 다음에 이렇게 토해서 못 하시는 분들, 그리고 한 번 장청소 했다고 변비가 금방 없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한 번 했는데 변비가 정말 없어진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너무 좋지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에 대한 얘기를 지금부터 아주 간단하게 할 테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래야 장청소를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물을 드실 때 하루 3번을 물을 드시는 거예요. 드시는데 아침에 일어나셔서 입을 먼저 물로 깨끗이 헹궈주세요. 헹궈준 다음에 칫솔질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고 될 수 있으면 물을 장청소 하실 때는 1회 구운 죽염으로 하시면 되고요. 이 물을 드실 때는 될 수 있으면 9번 구운 죽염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9번 구운 죽염은 우리가 보통 종합 영양제들은 다들 드시고 계시지 않나요? 종합 영양제에 20여 종의 미네랄 성분이 있는데 이 9번 구운 죽염에는 80여 종의 미네랄 성분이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칼슘 성분도 아주 많아서 이 죽염을 먹으면 뼈도 튼튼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몸에 독소를 다 쫙 빼줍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한 달 동안 이 죽염물을 드시게 되면 변비가 그냥 자연스럽게 없어져요. 저 같은 경우는 변비가 심하진 않았지만 항상 변이 조금 딱딱해서 변을 보고 나면 상처가 나서 비데를 쓰지를 못했어요. 근데 소금물을 한 달을 먹고 나서부터는 지금은 변도 아주 정말 바나나처럼 한 번에 쑥 보고요. 상처도 절대로 나지 않아서 비데도 쓸 수 있고요. 정말 아침마다 쾌변을 하고요. 이 소금물을 먹으면서부터는 화장실도 꼭 2번을 갑니다. 그럼 지금부터 물을 어떻게 먹는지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셔서 깨끗이 물로 가글을 한 다음에 9번 구운 죽염을 손으로 이렇게 한 꼬집을 딱 입에 털어 넣으세요. 이렇게 털어 넣고 혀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세요. 치아도 마사지를 하시고요. 입천장도 마사지 해주시고, 그리고 혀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사지 해주시고, 소금으로 내 입안 전체를 깨끗이 닦아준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하다 보면 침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게 하고 다 삼키세요. 깨끗이 입을 헹궜고 내 입속에 있는 거니까 삼켜도 됩니다. 9번 구운 죽염은 조금 비싸요. 그래서 버린다는 것은 아깝잖아요. 처음에는 저도 그냥 죽염 그렇게 한 다음에 물로 헹궈서 버렸는데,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물로 가글을 깨끗이 한 다음에 죽염을 넣고 이렇게 잇몸 마사지를 한 다음에 200ml 물 한 컵에 죽염 1.8g을 넣어서 마시는데 이게 0.9%의 소금물입니다. 0.9%의 소금은 물 1리터에 9g의 죽염이거든요. 그게 0.9%의 소금인데 200ml 물 한 잔에는 1.8g을 넣으면 0.9%의 소금물이 되겠죠. 그럼 처음 드시는 분은 이게 조금 짜서 먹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처럼 죽염으로 먼저 잇몸 마사지를 쫙 하고 나서 이 물을 마시면 이 물이 하나도 짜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마시기가 아주 좋고요. 그리고 0.9%의 이 죽염물이 조금 너무 짜서 힘들다 싶으면 처음에는 0.5%로 시작을 하세요. 그러면 200ml의 물에다가 1g의 죽염을 넣으면 되겠죠. 그렇게 하면 0.5%의 죽염물이 되죠. 그렇게 드시면서 0.6g, 0.7g에서 차츰차츰 늘리면서 0.9%의 죽염물을 만드셔서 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아침에 한 잔, 또 점심때 꼭 시간은 정해지지 않아도 되고요. 점심때쯤 한 2시나 3, 4시쯤 한 잔 드시고요. 주무시기 2시간 전에 또 한 잔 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한 달 동안 드시게 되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변비가 싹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변비가 너무 심하신 분들은 장청소하고 나서도 계속 변비가 오면 처음에 3일 동안은 장청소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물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는 건 잊지 말고 한 달 동안 꾸준히 드시면서 장청소를 해주세요. 그리고 3번 먹고 나서도 한 3, 4일 지났는데 변비가 걸린다 그러면 계속 물을 드셔주시면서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이렇게 장청소를 한 달간만 해주시면서 이 물을 드셔주시면 한 달이 되기 전에 분명히 변비가 싹 사라질 겁니다. 대신에 식사를 하실 때 밀가루 음식이나 그런 나쁜 탄수화물, 그리고 청량음료 같은 이런 음료수는 될 수 있으면 드시지 말고 잡곡밥에 야채를 밥의 양보다 좀 많이 드시고요. 콩을 종이컵 한 컵 분량의 콩을 매일 드셔주시면 그렇게 한 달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변비가, 내가 언제 변비가 걸렸었나 싶을 정도로 변비가 싹 없어지고 내가 이렇게 많이 먹었나 싶을 정도로 식사를 그렇게 하시면 정말 변의 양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저는 가끔씩 어머, 나 이렇게 많이 먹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변이 많이 나오지 싶을 때가 참 많아요. 그리고 꼭 화장실 2번씩 갑니다. 많이 먹지도 않는데도. 그렇게 하고 또 운동도 하셔야 돼요. 하루에 1시간 정도 걷기는 꼭 하시고요. 운동을 한 번도 안 하셨다면 30분으로 시작해서 1시간은 걸어주셔야 체력이 건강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1시간씩 운동을 걷기를 해줘야 되는 것은 제가 우리 빛나를 보면서 느낄 수가 있는 게, 빛나하고 저하고는 항상 하루에 2시간씩 걷기를 합니다. 제가 산에를 항상 빛나를 데리고 가는데 2시간을 하거든요. 근데 그 산책을 할 때 빛나가 항상 변을 3번을 봐요. 처음에는 아주 많이 보고, 두 번째는 조금 처음보다 조금 적게 넣고, 세 번째는 아주 조금 넣는데 그 잔변까지 다 쏟아내는 것 같아요. 그렇게 3번을 보는데 산책을 안 시키면 한 번밖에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럼 사람도 우리 강아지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운동을 해야 장운동이 활발해져서 변을 더 잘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제가 드시라는 대로 장청소를 하시고 소금물을 한 달 동안 꾸준히 드셔주시면 변비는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사라지고, 변비가 없어지면 내장지방도 쑥쑥 빠지고요. 그리고 피부가 맑아집니다. 그리고 변비가 없어지면 우리 몸속에 있는 지방도 훨훨 타서 다이어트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요. 꼭 하루에 1시간씩 걷기 운동 하시고요. 나쁜 탄수화물 드시지 말고 과일과 야채 드시고요. 잡곡밥에 콩을 꼭 드시기를 권합니다. 그러면 변비도 오지 않고요. 내장지방도 정말 빨리 빠집니다. 변비가 없어지면.
그리고 참 한 가지 또 알려드릴게요. 남자분이신 것 같았어요. 변비가 아주 심해서 그냥 제 영상을 보고 무조건 하라는 대로 했더니 정말 시원하게 변을 보고 나서부터 소금물을 제가 드시라는 대로 그렇게 드셨더니 전립선 비대증이 있으셨던지 소변 보기가 굉장히 힘드셨대요. 아주 찔끔찔끔 나오고 그랬는데 소변 양이 아주 많아지고 소변도 아주 잘 보신다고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그런 댓글도 있었고요. 댓글이 정말 좋은 댓글이 많았어요. 근데 얘기하면 영상이 너무 많이 길어질 것 같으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정말 모든 분들이 정말 변비에서 탈출하셔서 아주 맑은 피부와 잘록한 허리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가르쳐드린 이 영상으로 변비 탈출하시고 100세까지 아주 힘차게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